자, 19번 갈게요. AB가 6이고요. AB가 6, AC가 8인 직각삼각형이 있대요. 얘는 직각이야. 그 다음에 얘는 6이고 얘는 8cm인 직각삼각형이 있구나. 그리고 또 점 G는 또 무게중심이래요.
와.
그쵸? 아, 무게중심. 그럼 얘 2대 1이겠구나. G는. 그쵸? AJ 연장선과 만나는 이 점을 M이라고 하재. 그 다음에 BC의 교점을 M이라고 하재. 자, G에서 AB에 수선의 발을 내리재. 여기에
선생님, BC는 10cm인데.
아직 배우지 않았어요.
네.
자, 그래서 G에서요, AB의 수선의 발을 내려서 얘를 H라고 하재요. 애들이 이거 풀어주니까는 기겁했어요. 너무 쉬워서.
네.
여기서 여러분들은 보조선 딱 하나만 그려줬으면 답이 나와요. 보세요. 자, 여기 지금 G가 무게중심이라고 했기 때문에요.
선생님.
여기에 BG를 이으면 얘 뭐가 되죠?
3,
중선이 되나요? 중선은 몇 대 몇이라고 했죠?
2대1.
2대 1이라고. 아, 그럼 선생님 이 길이의 비가 2대 1이 되겠네요. 선생님, 여기 그러면 얘 또 수직 수직이라고 했으니까요. 2선분하고 2선분은 서로 어떤 거예요?
평행.
평행하네요. 뭐가 같으니까?
동위각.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 평행하네요. 그러면 이 길이의 비, BH의 HA 길이의 비리도 몇 대 몇이에요?
2대 1.
2대 1이죠.
2대1.
어,
BH의 길이 나왔습니다. 자, BH의 길이는 AB의 길이의 몇 배?
3분의 2배.
그렇죠? 3분의 2배가 되겠죠.
와.
너무 쉽게 생겼다.
그래서 3분의 2 AB6.
BH는 3분의 2 곱하기 6.
끝.
와.
수고하셨습니다.